수학이 쉬워지는 오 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원의 방정식 실전 개념과 예제 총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원의 방정식이 까먹기 전에 우리가 또 한 번 더 기본적인 걸 보면 기본 원의 방정식 중심이 A, B, 반지름이 R이면 이렇게 작성했던 거 기억은 다 합니다. 이 마삼을 꼭지점 중심으로 하고요. 반지름이 오 나오면 x 빼기 이, 자, y 더하기 삼. 자, 오를 뭐하죠? 제곱하죠. 이십오. 이렇게 정리하면 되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반형. 이렇게 에이비씨꼴로 두어 있는 거를 일반형이라고 하는데, 우리 공식 하나는 조금 기억합시다. 요거를 나누기 위해서 부호 바꿔주시고요. 요거를 나누기를 해서 부호를 바꿔주시면 중심좌표가 나옵니다. 반지름은 우리 공식이 있는데, 이 공식은 그냥 외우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잊으셔도 됩니다. 그냥 완전 제곱하면 거의 끝나니까요. 자, 그럼 완전 제곱 한번 해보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요거 나누기 위해서 제곱하면 사, 새로 생겨서 사. 자, y제곱 더하기 육 와이 요거 나누기 위해서 제곱하면 구, 새로 생겨서 구 마이너스 삼. 이렇게 정리하면 되죠. 자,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는 x 빼기 이의 제곱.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y 더하기 삼의 제곱. 자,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십육이죠. 이렇게. 자, 그럼 중심좌표는 이 콤마 삼, 반지름은 사가 됩니다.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두 점의 지름을 양끝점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요. 예제만 좀 보면 뭐 되게 쉽습니다. 자, 원이 있는데요. 자, 여기 끝점이 일, 이. 자, 여기 끝점이 오, 육. 그럼 여기서까지의 중점이 있는데 그 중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까지는 반지름 구하면 끝나죠. 중점 구하면 오하고 일 더해서 나누기 하면 삼, 육하고 사 해가지고 나누기 이 하면 오, 삼 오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심좌표가 삼 오고 반지름 구하러 갑시다. 루트 삼 빼기 일 제곱하면 이는 사, 오 빼기 사에 제곱하면 일, 루트 오가 되네요. 자, 그래서 x 빼기 삼 y 빼기 오. 반지름은 루트 오니까 제곱하면 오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자, 자, 요걸 제가 사로 보네요. 그럼 요걸 약간 정정하겠습니다. 요걸 사로 바꿔줘 가지고 계산해 주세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했고 사 번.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되게 중요한데 어, 원이 있습니다. 이렇게 직선이 안 만나는 경우 있죠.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는 구할 수 있는데 중심좌표에서 직선까지 거리 구할 수 있죠. 거리가 반지름보다 크다라고 풀면 되겠죠. 만약에 접한다라고 한다면 거리하고 반지름은 같고요. 만약에 이렇게 거리가 반지름보다 작다, 즉 두 점에서 만난다고 한다면 D가 R보다 작다. 요 풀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판별식을 쓰셔도 되지만 D는 R 공식을 훨씬 많이 쓰기 때문에 요걸 좀 많이 써주세요. 자, 예를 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중심좌표가 이, 일이고요. 반지름은 삼이죠. 자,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y는 영이다 라고 해서 이제 거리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를 구해보면 자, 제곱 더하기 제곱 해주면 이 되죠. 자, 이를 x자리에 이, 일을 y자리에 마이너스 일. 자, 루트 이분의 일이 되는데 이분의 루트 이라고 쓰겠습니다. 자, 반지름은 삼인데요. 삼이 훨씬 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반지름이 크기 때문에 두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 번으로 가보면 원의 평행이동이 있는데 이 평행이동은 밑에 뭐 문자가 좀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를 들어서요. 일, 이가 있습니다. 요거를 x축으로 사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다 칠게요. 평행이동. 그 원을 구하세요 라고 하는데요. 반지름은 그냥 셈이 음, 오라고 한번 잡을게요. 자, 그러면 x 마이너스 일 제곱 y 마이너스 이의 제곱, 반지름 오니까 이십오. 요거를 x축으로 네 칸 이동하고 y축으로 마이너스 이 칸 이동했습니다. 그럼 무슨 말이냐면 여기 중심좌표가 x로 네 칸 이동하니까 x좌표에다가 사 더하면 오 되겠죠. y좌표 이에다가 마이너스 이 더하면 영 되겠죠. 중심좌표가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 자, y 빼기 영의 제곱이니까 y 제곱하면 되겠죠. 그리고 반지름은 바뀌지 않았으니까 이십오를 쓰시면 됩니다. 요 이야기를 그냥 미지수를 좀 도입해서 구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육 번인데요. 원이 y축에 접할 때가 있습니다. 중심이 A, B인 원이 x축에 접할 때 그림 한번 보면 x축에 접한다라는 멘트에서 여기 y좌표가 있는데요. 여기 중심좌표가 A, B면 y좌표의 절대값 붙이시면 반지름이 되죠. 왜냐하면 이렇게 밑에서 붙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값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의 방정식은 이렇게 바뀌게 되고, 이제 반대로 y축에 접하면 두 좌표를 x좌표, 중심의 x좌표를 어, 반지름으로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이제 칠 번으로 가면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 세 점의 좌표를 대입해서 연립해 주시면 돼요. 그냥 요 식에다가 영, 영, 이, 영, 영, 일을 대입해서 저 A, B, C를 연립해서 찾아주시면 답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뭐 연립 정도는 충분히 다 하니까요. 자, 팔 번으로 가보면, 자, 접선의 방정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중심이 A, B이고 반지름이 R인 원의 접선은 접점을 이용해 가지고 구해 가지고 어, 엑스 원 빼기 A, X 빼기 A, 와이 원 빼기 B, Y 빼기 B는 R제곱 뭐 이렇게 쓰셔도 되고, 엑스 원의 A의 제곱, 와이 원의 B의 제곱, R제곱을 이렇게 쓰셔가지고 만족하죠. 그래서 이걸 정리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무슨 말인지를 한번 살펴보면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어, 사, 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사, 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인데 중심이 일, 이이고 반지름이 옵니다. 그러면 자, 우리가 사에다가 중심좌표 일을 이렇게 빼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x 빼기 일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자, 이에다가 자, 마이너스 일을 빼주시면 플러스 이 되고요. y 플러스 이는 이십오다 라고 해서 요거 정리하시면 답이 됩니다. 괜찮죠? 자, 그래서 보니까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이 풀이는 암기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어, 학원쌤들이 D는 R 공식을 많이 쓰세요. 한번 들어보시면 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일, 마이너스 이. 자, 반지름은 얼마죠? 오가 되는데요. 자, 어, 접점 사, 입니다. 여기다가 사를 넣어주시면 구 되죠. 여기다가 이를 넣어주시면 십육 돼서 이십오를 만족하니까 원위의 점이 됩니다. 사, 이죠. 이렇게 접선이 나오는데 요 접선 찾아라 이 말입니다. 근데 너무 쉬운 게 여기 수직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 이 지나잖아요. 수직관계 이용하고 사, 이 지난다 이 풀면 되죠. 자, 그래서 y는 우선은 요 직선의 두 점의 기울기를 구해보겠습니다. 자, 기울기를 한번 구해보죠. 기울기. 자, 일 빼기 사분의 마이 빼기 이 해주시면 마사가 되겠죠. 사, 이와 일, 마이너스 이니까 일 빼기 사분의 마이 빼기 마이 해주면 마이너스 사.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사, 삼분의 사가 되는데 요 둘의 관계가 수직이죠. 수직이니까 자, 뒤집어서 부호를 바꾸죠. 이렇게 m 곱하기 m-가 있는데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나는 m-를 구하고 싶으면 마이너스 m분의 일 뒤집고 마이너스 곱합니다. 그러면 삼분의 사잖아요. 자, 그래서 삼분의 사에 뒤집고 마이너스 곱하면 사분의 사. 좌표를 사, 삼을, 사, 이를 지나니까 x 빼기 사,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죠. 요거 정리하면 어, 요 정답이 나오게 됩니다. 괜찮으시겠죠? 자, 이제 마무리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원의 접선의 방정식 할 때 정말 많이 나오는 건데 이것도 앞장의 접선의 그 공식을 어, 사실은 외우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아까 어, 수직관계 이용해서 사, 삼을 지난다, 사, 이를 지난다, 뭐 그걸 이용해서 풀었는데, 자, 이번에도 원의 접선의 방정식 기울기를 이용, 기울기를 이용해서 풀어주시면 되는데, 자, 피엑스원, 와이원을 모르고 기울기만 알고 싶다면 다음으로 두고 원의 방정식과 연립하여 판별식을 이용해서 구할 수도 있는데요. 실제로 이 공식을 새로 한번 적어드리면 y는 엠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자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요 공식을 쓰시는 걸 더 추천을 드려요. 사실은 중심좌표가 영, 영일 때만 가능한입니다. 그럼 요거 이제 공식을 적절하게 써가지고 한번 풀어보죠. y는 m이 일이니까 x 풀마 반지름은 삼이죠. 삼 루트 m이 일이니까 이 되겠습니다. 자, y는 자, x 뿔마 삼 루트 이 자, 이래서 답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요 공식을 외워두세요. 그래서 필수 공식 요거는 외워주셔야 됩니다. 이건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 앞장은 안 외우셔도 되는데 이건 외워주세요. 자, 이제 원 밖의 한 점에서의 접선의 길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그냥 예제 문제를 풀면서 마무리 지어 보겠습니다. 자, 중심 좌표가 있습니다. 일 콤마 일이고요. 자, 그리고 반지름을 사입니다. 오 콤마 사에서 원에 접선을 긋습니다. 이렇게 접점이 생기고 여기가 오 콤마 사가 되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연결하면 이게 수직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거리를 구해보고 피타고라스 구하면 되는데 반지름이 이래 했으니까 요 이 써주시고요. 자, 거리 구해보죠. 일 빼기 오의 제곱하면 사, 사, 십육, 일 빼기 사를 제곱해주면 삼, 삼은 구, 오가 되네요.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오가 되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가 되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십오에서 사 빼주시면은 루트 이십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접선의 길이는 루트 이십일이다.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마무리로 아까 전에 이 공식이 있었죠. 추가 공식을 제가 조금 하나 더 하면 십일 번이라고 해서 진짜 중요한 공식 두 개를 가르쳐 드릴 테니까 어, 잘 받아 적어줍니다. 십일 번. 자, 첫 번째는 뭐냐면 기울기를 알 때, 기울기를 알 때, 자, 중심좌표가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R인 어, 접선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기울기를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기울기가 M이라고 쓸게요. 자, 원이 있는데요. 중심좌표가 영 콤마 영 일 때만 이 공식을 씁니다. 근데 자주 나와요. 자, 이렇게 올라가는데 기울기가 M입니다. 그럼 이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느냐? 요 공식 쓰는 겁니다. 자, 다시 말하지만 영 콤마 영 아니면 쓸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영 콤마 영일 때는 정말 자주 나오기 때문에 쓰겠습니다. y는 엠엑스 플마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요 공식을 꼭 써주세요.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자, 뭐를 할 때냐면 접점을 할 때, 접점 엑스 원, 와이 원을 할 때, 알 때입니다. 자, 중심좌표가 영 콤마 영, 반지름이 R일 때 또 구할 수 있는 공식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영 콤마 영이 아니면은 이 공식은 쓸 수가 없는데요. 정말 자주 나와서 그렇습니다. 여기 좌표가 엑스 원, 와이 원입니다.
이렇게 좌표가 여러 개 있는데요. 자, 너무 쉬운 공식이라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인데요. 자, 엑스원하고 와이원을 이 자리에다가 그냥 정리해 주시면 돼요. 엑스원 엑스, 와이원 와이, r제곱이다. 이 공식을 꼭 써주셔가지고 문제를 외우셔서 푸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마무리로 십삼 번 할 텐데, 그러면 어, 나는 이 영 콤마 영 아니면은 구할 수 없는 건가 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영 콤마 영이 아니라면 여기 A, B 있죠? 가 있습니다. 그러면 접선이, 예를 들어서 접선이 있겠죠. 이렇게 있고 영 콤마 영이 아니라면 요 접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구할 거냐라고 한다면 뭐 내용 간단합니다. 어, 반지름을 알지 않습니까? 반지름을 알기 때문에 요 식이 y는 엠엑스 플러스 n이다 라는 걸 통해 가지고, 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반지름이다 라는 풀이 하시면 끝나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만약에 기울기를 안다면 또는 한 점을 구할 수 안다면 요걸 이용해서 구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y는 자, 기울기가 뭐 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그리고 뭐 한 점 이엑스라고 할게요. 자, 이엑스 더하기 n입니다. 중심좌표는 뭐 이 콤마 삼 정도 하고 반지름은 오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뭐 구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되게 간단한 게 이엑스 빼기 y 더하기 n이 되지 않습니까? 그럼 거리 공식 쓰시면 돼요. 제곱 더하기 제곱에서 오, 절대값 이 콤마 삼. 자, 여기 x에 이 넣어주시면 사, 삼 더하기 n는 오 이렇게 정리하면 되죠. 절대값 n 플러스 일. 자, 그 다음에 오 루트 오. 자, 절대값은 그냥 풀어주면 되죠. n 플러스 일은 자, 플러스 오 루트 오, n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오 루트. 자, 그래서 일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 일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이 돼서 절편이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여기다가 그냥 두 개를 넣어주면 되죠. 이렇게 두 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D는 R 공식이다 라는 풀이를 통해서 문제를 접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으시겠죠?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고생했습니다. 안녕!